안녕하세요. 영마음요가 힐러 진입니다. 여러분들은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어떤 생각을 하고 계신가요? 그 생각이 부정적인 걱정인가요? 아니면 긍정적인 희망의 상상인가요? 어떤 하루를 보내고 싶으신가요? 아침의 첫 번째 생각이 여러분의 하루를 결정합니다. 그 하루가 한 달이 되고 1년이 되고 나의 인생이 된답니다. 최고의 하루를 위해 아침 5분 굿모닝 메시지 명상 시작하겠습니다. 그대로 누워서 가볍게 고개를 오른쪽, 왼쪽 도리도리 하시면서 밤새 굳었던 어깨와 목을 풀어줍니다. 두 눈을 편안히 감으시고 잠시 호흡하도록 하겠습니다. 숨 들여 마시면서 몸을 느껴보시고 내쉬면서 다시 한번 내 몸을 느껴봅니다. 이제 호흡에 집중하면서 그대로 들려오는 메시지에 내 몸을 맡깁니다.
허공을 만나라. 무엇 하나 걸릴 것이 없고 부족함이 없는 계열함과 순수함과 완전함. 그것이 허공이고 참 하늘이다. 허공이 우리의 참모습이다. 허공을 만나라. 허공은 멀리 있는 것이 아니다. 그것은 모든 것 속에 있고 모든 것을 싸고 있다. 허공은 가장 작은 것보다 작고 가장 큰 것보다 크다. 우리는 호흡을 통해 매 순간 허공을 만난다. 들숨을 통해 허공을 받아들이고 날숨을 통해 허공과 하나가 된다.
호흡과 더불어 허공에 가득 찬 천지의 기운을 받아들이면 팔과 다리에는 천지의 신령한 기운이 감돌고 눈에는 무명을 밝히는 섬광이 빛나며 가슴에는 세상을 치유하는 평화롭고 호쾌한 기운이 넘친다. 허공을 받아들이고 허공과 하나가 될 때 가슴이 하늘처럼 열리고 마음이 태양처럼 밝아져서 모든 집착과 어리석음이 사라진다. 허공을 만나고 허공과 하나가 될 때 우리는 진정으로 자유로울 수 있고 무한한 에너지를 써서 무한히 창조할 수 있다. 그것이 사람의 참모습이다. 붓그림 명상이었습니다.